네. 네.
또 신나는 방송 시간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벌써 한 달이 됐습니다. 네. 아, 저희가 이제 시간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지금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시죠.
네.
예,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열정왕비 박선미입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예.
<laughs> 네, 네. 어, 시민몽키 달려라 방송국이 벌써 관악청에서 세 번째 만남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 벌써 봄이 됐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오늘 좀 허전하지 않나요?
예. 근데 어디, 어디, 어떻게, 우리 항시 같이 함께
역시.
네.
했던 우리 호대? 호대?
네, 허우대 맞습니다.
호대, 호대. 호대 어딨어요,
허우대.
어디 가셨어요?
호대?
어디 가셨어요? 허우대 씨.
나와주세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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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예, 관악청에도 봄이 왔습니다.
네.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희
반갑습니다.
예,
네.
시민몽키와 달려 저 관악청이
관악청
예,
주민과 만나는 공간이 오늘 백 일은 딱
오늘이 아니고 네.
예,
아니지만 백 일이 다 돼서 저희가 축하 차원에서 예,
축하하려고 준비를
예, 예,
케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했습니다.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예.
저희가 관악청도 백 일이지만 관악청 처음이 저희 달려라 방송국도 첫 방송이었어요, 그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도 굉장히 소중한 순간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이 백 일이 네, 의미가 있습니다.
아, 의미가 있네요. 예,
그래서 저희가 같이 이렇게 축하, 관악청과 시민차, 시민몽키 같이 축하하려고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예, 예.
네, 저희 노래를 틀어주면서 같이 축하하는 걸 한번 해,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미정
아, 그럽시다.
좋아요.
선생님,
예.
네.
노래 틀어주세요.
네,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을 축하합니다.
합니다.
준비가 안 됐어요. 축하합니다. 생일을 축하합니다.
예.
우! 촛불 같이 꺼요.
이제 불어야 된가요?
네.
네.
네, 네.
혜수 씨 같이. 하나, 둘, 셋.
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상당히 의미가 있네요.
네, 저희한테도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네, 이렇게 백 일 아이도 낳으면 백 일 잔치 요즘에는 많이 안 하지만 그래도 백 일도 하죠.
예,
백 일 기념도 하고 네, 나중에 돌도 하거든요.
예, 예.
돌 잔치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꼭 네, 관악청과
아, 예, 그렇게 꼭, 예,
어, 예.
저희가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입니다.
꼭 그렇게 한번 하는
네, 네,
네, 하는 걸로.
걸로, 예, 약속을 하자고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예,
네, 약속해 주셨고요.
알겠습니다.
예,
제가 들어오면서
네, 네.
예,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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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 요라고 제가 간 짧지만 노래를 하고 들어왔는데요.
예,
저희가 이제 관악청에서 그동안 이제 삼 회째를 맞고요.
예,
사 회 이제 봄이니까 야외에서 한번 하시는 건 어떨까요?
예. 아, 괜찮죠. 예, 저야 좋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아, 그렇죠. 게릴라 데이트처럼 이렇게 막 셀카봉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딱
예, 예. 아, 예.
네.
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죠. 네, 네.
일단은 방송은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야 시, 시청을 많이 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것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축하도 한 김에 또 상도 받았다고 제가 들었어요.
예.
네, 지구촌 희망생산 자치부문 대상이라던데 그건 어떤 거죠?
예, 예. 예. 그, 우리 시민몽키까지 들렸어요. 그런 소식이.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어, 시, 지난 십오일 날, 어, 프레스센터에서, 어, 전국 그 지방자치 신문이 주관하는 이 부문에 있어서 이제, 어, 단체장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네, 네, 네,
네.
전국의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 중에서 제가 유일하게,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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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상을.
자치 대상을, 어, 수상을 했습니다.
아.
제가 좀 자랑을 하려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네, 뭐 자랑하지 않아도
자랑하셔도 돼요.
예, 예.
다 알고 있는데 제가 한번 네, 네, 많이 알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자랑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민선 칠 기가 들어오고 나서 제가 관악구에서 가장 많이 접한 소식이 바로 교통이 편리해졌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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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얘기를 저희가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난곡선 관련된 뉴스도 많이 봤었고, 그리고 그래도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 있으시니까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저는 구청장 되기 전에 이제 팔 년 동안을 시의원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제가 구의원도 팔 년 했어요.
네.
구의원을 하면서 보니까 우리 관악은 이 교통적으로 너무 오지, 취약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우리가 교통 그러면 도로와 이제 철도가 있는데, 이 도로는 남부순환도로 딱 하나에 의존하고, 뭐, 어, 철도라 하면 우리 지하철은, 어, 이 호선 딱 하나, 이웃 동네 동작만 해도 다섯 개 노선이 지나가는데 우리는 딱 한 개 지나가서 이런 부분들을 좀, 어, 좀 뭔가, 어, 바꿔봐야 되겠다.
네, 네.
어, 교통면에서 좀 사통팔달 편리한 교통체계를 좀 만들어 봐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시의회에서 열심히 노력한 결과 경전철을 무려 난곡선, 신림선, 서부선 세 개나 이제 그런 계획을 발표하게 됐고, 그것이 이제 구체화된 거죠.
네. 그렇죠. 네. 음.
신림선은 이미 진행을 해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이면 이게, 어, 준공되는 걸로, 어, 지금 잘 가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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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곡선은 그동안 이제 이게, 에, 민자 사업이라서, 어, 사업자가, 아, 사업성이 없다 보니까 안 나타나서 그동안 굉장히, 예, 답보 상태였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에, 에, 재정사업으로 바꾸면서 아주 급물살을 타서 이천이십이 년 안에 이제 이걸 착공하는 거로 그렇게 돼 있고, 서부선은 원래, 에, 이제 서울대 입구역, 그러니까 공천 사거리까지 오게 돼 있었는데, 이게 이제 이번, 어, 발표를 하면서는 이게 연장을 해서 서울대 정문 앞까지 가서 이제 신림선하고 이어지는 계획을 다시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예.
네, 꾸준한 이 행보를 항상 응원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저희가 그 아까 이제 서부선 얘기도 들었고 서울시에서 이제 발표한 제이 차 십 개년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이 관악구하고 관련이 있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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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게 그, 그 계획이에요.
그게 연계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서- 서부선이 이 발표하기 전까지는 어, 봉천 사거리 서울대 입구역까지만 연장되게 돼 있었는데, 이게 이번에 이제 그 계획을 발, 철도망 구축 계획을 발표하면서 그걸 연장하겠다.
네, 거기까지
그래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신림선하고 연계를 짓겠다.
연결을 해서, 네.
그 계획을 발표함과 동시에 이제 에, 저 도시철도 급행열차도 어, 저쪽에 수서 쪽인가요?
네.
거기서 우리 관악을 통과해서 뭐 부천으로인가 빠지는 이런 계획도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더 구체화되려면 어차피 이 도시철도 기본 계획은 어, 중앙정부의 승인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건 지금 서울시가 계획을 이제 만들어서 발표를 했고, 어, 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이 급행열차 도입 문제는 아마 그때 더 구체적으로 발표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면은 저희가, 제가 여의도를 거의 매일 가거든요.
예, 예.
네, 저희 이제 가- 직장이 여의도에 있어가지고.
아, 예, 예.
근데 이게 생기면 굉장히 편리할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예.
버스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서울대학교에서 어, 뭐 거의 한 시간 잡아야 갈 정도인데, 이게 만약에 신림선 같은 경우가 개통이 되면 십사 분 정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갈 수, 네. 네.
십사 분.
십사 분 정도까지.
예, 예, 예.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이렇게 교통이 발달이 되면 경제도 또 살아나겠죠.
아, 당연하죠.
당연, 네네.
이제 특히 경전철 같은 경우에는 그 역세권이라고 역세권 개발이 있어서 지역 경제하고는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서울대학도 이제 에, 이렇게 정문까지 가게 되면 어, 이동하기가 좋기 때문에 우리 이 서울대 입구 사거리, 봉천 사거리까지 다 이동하고 오히려 큰 그 활력이 불러올 것이라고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은 소식이 가득한 우리 관악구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는 교통도, 교통과 더불어서 또 청년과 관련된 키워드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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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청년 창업과 관련된 벤처밸리도 말씀을 지난번에도 해주셨고, 그래서 낙성 벤처밸리 지금 진행 사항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지난번에는 우리가 이제 뭐 경제구청장을 표방해서 이런 이런 음, 로드맵으로 앞으로 하겠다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동안에 이제 에, 벌써 백 일이 흘러오니까 그런 성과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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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보험 빌딩 자리에다가 이제 그 예산을 벌써 확보해서 이제 거기 공사 곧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거기에다가 아, 이 플랫폼의 에, 시설을, 어, 앵커 시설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거기에는 엑셀러레이터라든지 뭐 금융, 회계 이런 부대의 앵커 시설들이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어, 우리가 또 창업 공간으로 어, 디케이 빌딩이라고 거기에 이미 에, 지금 보육 공간을 어, 그렇죠. 차, 창업 보육 공간. 그러니까 어, 이제 그런 어, 벤처기업들이 들어오게 할 수 있도록 거기 와서 이제 기업을 할 수 있도록 지금 공고 중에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사월 십일경이면 입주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한 성과가 지금 있는 거죠. 또 한쪽에서는 지금 서울대 에, 에, 총장님이 새로 오셔서 지금 어, 간담회도 가졌고 이미 서울대학하고 어, 우리 관악구가 공동으로 어, 이 낙성대에 도시계획적으로 풀어서라도 그런 하드웨어를 좀 만들어서 우리가 창업 보육 공간을 대폭 크게 확대해 나가자, 그런 어, 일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그 인재들을 밖으로 내보내지 않고 저희가 여기서 같이 이렇게 해서 관악을 좀 더 활기차게 청년 교통도 발달하고 경제도 하고 청년까지 해결이 되면은 완전 대박인데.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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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 지금 이 청년 경제가 중요한 게 우리 관악이 삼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이십만이 청년 세대입니다. 그래서 전국의 일 위입니다. 일 위. 그래서, 어, 청년, 음, 과도, 어, 만들어내는 것도, 어, 어떻게 보면, 어, 기초자치단체에서는, 어, 전국의 처음이고, 또 그 다음에, 무중력지대라 해서, 어, 청년들이 에, 활동할 수 있는 또 네트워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미 예, 지금, 어, 추진 중에 있고요. 어, 문화, 청년들의 문화활동 지원센터라고 해서 저 신림동 쪽에 벌써, 어, 그런 부분들이 예, 지금 준비 중에 있어서 청년들이 희망을 가지고 정말, 예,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음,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야무진 생각을 갖고 있어요. 특히 이 분야에 또 보좌관까지 지금 두고 아주 청년 문제를 열심히 연구해내고, 그래서 전국 지방자치의 롤모델이 될 수 있도록 하여튼 만들어내는 데는, 어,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최선을 다해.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 이 보니까 오월에는 또 스타트업 페스티벌도 이렇게 하고 데모데이도 생기고 이러면서 좀 더 활성화되는, 네.
예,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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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설명을 하려면 한도 끝도 없는데 저기서 지금
너무 많, 네.
이십 분으로 너무 부족해요.
빨리 웬만하면,
저희 이십 분으로 너무
아, 네.
예, 웬만하면 좀 끝내라고 벌써
부족해요.
아, 네.
시간이 저렇게 빨리 가네요.
그 저희가 어, 우리 젊은 사람들이나 다른 분들이 우리 주민들이 정치에 관심은 없지만 우리가 정책에는 관심을 갖자라는 시민몽키의 뜻을 가지고 예, 항상 청장님한테 이렇게 관악구의 정책을 저희가 이렇게 말씀도 듣고 소개하는 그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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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유. Good, goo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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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이 됐죠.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 바로 지금 인사를 들어가야 됩니까? 벌써 이십 분이 지났나요?
네네. 아, 시간이 그렇습니까?
시간이 이제
아유, 네.
예.
그래서 저희 시민몽키는 라이브 방송으로 현장에서 주민들을 함께 만나고 있고, 관악, 어, 준희 씨는 관악청에서 주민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이제 마무리를 해라고 하니까요.
예.
네, 이렇게 봄바람이 가득하고 꽃향기도 이제 가득해질 거예요, 곧. 그러면 우리 저희 관악청에서도 또 부드럽지만 파워가 있으신 우리 준희 씨와 함께 이렇게 달려라 방송국을 백 일 동안 해가 왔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예. 예.
네.
저는 이 시간이 굉장히 행복합니다. 예.
네네. 그래서, 어, 다음에는 꼭 야외에서 나가서 뭐 관악산이든 낙성대 공원이든 도림천이든 이런 데를 걸으면서 같이 저희가 게릴라 데이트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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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꼭 만나야죠.
네.
꼭, 네,
예.
그 더불어 으뜸 관악 구민들의 목소리 하나하나 소중하게 시민몽키가 묻고 준희씨가 답하는 달려라방송국, 준희씨가 가는 곳에는 함께 라이브 방송을 더욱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